안녕하세요. 직딩 힐링티비입니다. 오늘은 아쉬탕가 요가 스탠딩 자세의 마지막 자세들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르다밧다파드모타나사라고 하는 자세인데요. 한쪽 다리만 반가부좌를 취하고 상체를 숙이는 자세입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오른쪽 다리를 들어 올려 오른 발날을 왼쪽 서혜부, 팬티라인 부분에 위치하게 하고 고관절을 최대한 바깥으로 돌려줍니다. 왼손을 등 뒤로 돌려 엄지발가락을 잡고 숨을 내쉬며 천천히 상체를 숙입니다. 왼다리로는 안정적으로 바닥을 디디고 엉덩이를 높이 들며 아랫배를 끌어당깁니다. 이 자세에서 다섯 번 크게 호흡합니다. 왼손으로는 바닥을 짚고 손가락과 발이 일직선상에 오게 해주시고 엉덩이는 수평을 맞춰주세요. 숨을 들이쉬며 고개를 들고 숨을 내쉬면서 무게중심을 엉덩이로 옮깁니다. 다시 숨을 들이마시며 서 있는 자세로 돌아오고 오른발을 바닥에 내려놓으며 동작을 마무리합니다. 이번에는 반대쪽 다리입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왼다리를 들어 올려 왼발을 오른쪽 서혜부 라인에 위치하게 하고 고관절을 바깥쪽으로 돌려주세요. 오른손을 등 뒤로 돌려 왼쪽 엄지발가락을 잡고 숨을 내쉬며 천천히 상체를 숙입니다. 오른다리로는 바닥을 안정적으로 디디고 엉덩이를 높이 들어주세요. 엉덩이 수평을 맞추는 데 중점을 두고 턱을 오른쪽 정강이에 붙이려고 노력해 봅니다. 이 자세에서 다섯 번 크게 호흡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고개를 들고 숨을 내쉬었다가 다시 들이마시는 숨에 서 있는 자세로 돌아오며 왼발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아쉬탕가 seated 빈야사로 넘어가기 전 마지막 동작인 우카타사나와 비라바드라사나 A, B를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손을 머리 위로 들어 합장하고 내쉬는 숨에 앞으로 몸을 접습니다. 다시 숨을 들이마시고 등을 곧게 폅니다. 내쉬는 숨에 짜투랑가 단다아사나, 두 발을 뒤로 뻗고 숨을 내쉬며 양팔을 옆구리에 붙여 천천히 내려옵니다. Up dog 자세, 발등 바닥에 내리고 숨을 들이마시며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다시 숨을 내쉬며 엉덩이를 천장으로 끌어올려 down dog 자세를 취합니다. 우카타나사나 자세, 들이마시는 숨에 양손 두 발 사이로 가지고 들어오고 두 발은 붙이고 무릎은 살짝 굽혀 엉덩이를 뒤로 빼되 상체는 곧게 뻗으려 노력하고 어깨는 아래로 끌어당깁니다. 두 손을 하늘 위로 합장하고 다섯 번 호흡합니다. 내쉬는 숨에 앞으로 몸을 접습니다.
다시 숨을 들이마시고 등을 곧게 폅니다. 내쉬는 숨에 짜투랑가 단다아사나, 두 발을 뒤로 뻗고 숨을 내쉬며 양팔을 옆구리에 붙여 천천히 내려옵니다. Up dog 자세, 발등 바닥에 내리고 숨을 들이마시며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다시 숨을 내쉬며 엉덩이를 천장으로 끌어올려 down dog 자세를 취합니다. 비라바드라사나 A 자세, 들이쉬는 숨에 오른다리 양손 옆으로 가져오고 왼발은 사십오 도, 오른 무릎은 구십 도로 굽히고 손은 하늘 위로 합장합니다. 손끝을 보면서 다섯 번 호흡합니다. 계속 천장 손끝을 본 채로 시선을 유지하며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천천히 왼쪽으로 돕니다. 발 방향을 바꾸어 이번에는 왼무릎을 구십 도로 굽히고 오른다리를 쭉 펴서 발끝은 사십오 도로 유지한 채로 자세를 유지합니다. 역시 시선은 손끝을 보면서 다섯 번 크게 호흡합니다. 비라바드라사나 B 자세입니다. 지금 자세에서 양팔만 수평으로 넓게 펼쳐서 양옆으로 뻗어줍니다. 어깨를 최대한 등 쪽으로 끌어내리고 시선은 왼손 끝을 바라보고 다섯 번 호흡합니다. 천천히 손과 발의 방향을 바꿔 오른쪽 무릎을 구십 도로 굽히고 팔은 수평을 유지하고 시선은 오른손 끝을 본 채로 다섯 번 호흡합니다. 들이쉬는 숨에 양손 오른발 옆에 짚고 오른발 뒤로 보낸 뒤에 내쉬는 숨에 짜투랑가 단다아사나, 양팔을 옆구리에 붙여 천천히 내려옵니다. 다시 들이마시며 up dog 자세를 취한 뒤에 내쉬며 엉덩이를 끌어올려 down dog 자세를 만듭니다. 양발 손 사이로 가지고 들어오며 그 다음 자세부터는 앉아서 하는 seated vinyasa 자세로 넘어가게 됩니다. 아쉬탕가 standing sequence의 마지막 자세 세 가지를 오늘 배워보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